떡제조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 점수와 정답이 바로 연결된 기출족보 엑기스 육십 문항입니다. 자, 그리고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여러분들이 시험 볼 때 바로 정답과 연결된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온도가 저하될 때 맛의 저하가 가장 심한 것은 쓴맛입니다. 쓴맛. 이 번 꿀물에 둥글게 빚은 흰떡을 넣어 시원하게 만든 떡은 떡수단입니다. 떡수단. 삼 번 당장법에서의 설탕 농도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십 퍼센트. 사 번 붉은색을 내는 재료에는 딸기, 백년초 등이 있고 노란색을 내는 재료에는 송화가루, 치자 등이 있습니다. 붉은색, 딸기, 백년초, 노란색, 송화가루, 치자. 오 번 일상생활에서 가장 알맞은 기온은 십육에서 이십일 도씨이고 습도는 사십오에서 육십오 퍼센트입니다. 육 번 막걸리를 이용한 떡에는 증편이 있습니다. 증편. 칠 번 갈색을 나타내는 발색제에는 대추고가 있습니다. 대추고. 팔 번 감자에서 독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부분은 녹색 부분입니다. 녹색 부분. 구 번 인절미는 치는 떡에 해당됩니다. 치는 떡. 십 번 식품 첨가물을 사용하는 목적은 저장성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십일 번 요드 용액에 의해 청색 반응을 일으키는 것은 아밀로스입니다. 아밀로스. 십이 번 세균성 감염에는 콜레라가 있습니다. 콜레라. 십삼 번 치는 떡 중 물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떡은 바람떡입니다. 바람떡. 십사 번 두류 및 땅콩 제품에서 독성분은 아플라톡신입니다. 아플라톡신. 십오 번 책례 때 나누었던 떡은 오색 송편입니다. 오색 송편. 십육 번 식기소독에 적당한 것은 염소 용액이고 식기소독에 적당한 방법은 열탕에 끓이는 것입니다. 십칠 번 새머리 찰떡은 모두배기, 모둠배기라고도 불립니다.
십팔 번 평안도 지역의 향토떡에는 뽕떡, 조개송편, 골미떡, 강냉이 골무떡이 있습니다. 십구 번 감자독을 예방하기 위한 좋은 방법은 발아 부위와 녹색 부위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이십 번 대두는 다른 콩과 비교하여 수분, 단백질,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십일 번 종이는 내수성, 내습성, 내유성 등에 취약합니다. 이십이 번 얼음 결정의 크기가 크고 식품의 텍스처 품질 손상 정도가 큰 저장 방법은 완만 냉동입니다. 완만 냉동. 이십삼 번 황해도의 향토떡에는 오쟁이떡이 있습니다. 오쟁이떡은 황해도의 향토떡입니다. 이십사 번 복어의 독소 성분은 테트로도톡신입니다. 테트로도톡신. 이십오 번 유엽병이라고 불리는 떡은 느티떡입니다. 느티떡. 자, 여러분들 중간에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십육 번 염장시 소금의 농도는 십 퍼센트입니다. 십 퍼센트. 이십칠 번 떡에 눌러 문양이 떡에 찍히게 하는 도구는 떡손입니다. 떡손. 이십팔 번 음력 이월 초 하루인 중화절에 그 해의 풍년을 기원하며 노비들에게 나이만큼 먹였다는 떡은 노비 송편입니다. 노비 송편. 이십구 번 A형 간염은 영업에 종사할 수 있습니다. 삼십 번 비타민 B가 많고 철분이 풍부한 것으로 잣이 있습니다. 잣. 삼십일 번 떡을 만드는데 주로 사용되는 쌀의 종류는 자포니카형입니다. 자포니카형. 삼십이 번 작업실의 후드는 사방형 모양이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삼십삼 번 설기떡에는 백설기, 무지개떡이 있습니다.
삼십사 번 신라시대부터 약식을 먹어왔음을 알 수 있는 문헌은 삼국유사입니다. 삼국유사. 삼십오 번 건조식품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미생물은 곰팡이입니다. 곰팡이. 삼십육 번 식품의 변질에 의한 생성물에는 암모니아, 황화수소, 과산화물 등이 있습니다. 삼십칠 번 떡의 노화를 지연시키는 방법에는 설탕 첨가, 유화제 첨가, 식이섬유소 증가 등이 있습니다. 삼십팔 번 제빵용으로 사용되며 단백질 함량이 십삼 퍼센트 이상으로 입자의 단면이 반투명한 밀의 종류는 경질밀입니다. 경질밀. 삼십구 번 단백질 함량이 구 퍼센트 이하로 입자의 단면이 백색이며 불투명한 밀의 종류는 연질밀입니다. 연질밀. 사십 번 가는 원통형 막대 모양으로 만든 떡은 가래떡입니다. 가래떡. 사십일 번 황해도 지역의 향토떡에는 오쟁이떡, 징편, 혼인, 인절미, 무설기떡, 다갈, 범벅 등이 있습니다. 사십이 번 아밀로스 함량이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로 매우 낮고 주로 아밀로펙틴으로 되어 있는 쌀의 종류는 찹쌀입니다. 찹쌀. 사십삼 번 요충이 산란하는 장소는 항문주위입니다. 항문주위. 사십사 번 수분 차단성이 좋고 소량 생산에도 포장 규격화가 용이한 포장 재질은 플라스틱 필름입니다. 사십오 번 바람떡이라고 불리는 떡은 계피떡입니다. 계피떡. 사십육 번 충격에 의해 파손되기 쉽고 열에 강해 가열 살균이 가능하며 무거워서 유통이나 취급이 불편한 포장재는 유리입니다. 유리. 사십칠 번 서울 경기 지역의 향토떡에는 각색 경단, 상추 설기, 쑥 버무리, 개성 주악 등이 있습니다.
사십팔 번 건조법에서 액상식품을 건조하는 데 가장 적합한 건조 방법은 분무 건조법입니다. 분무 건조법. 사십구 번 식품 변질의 직접적인 요인에는 효소, 온도, 산소 등이 있습니다. 오십 번 삼국시대 떡과 관련된 문헌은 삼국유사입니다. 삼국유사. 오십일 번 무구조충의 중간 숙주는 소입니다. 소. 오십이 번 떡을 고일 때 주로 받침떡으로 사용하던 떡은 빙자병입니다. 빙자병. 오십삼 번 추석에는 오려 송편을 먹습니다. 오려 송편. 오십사 번 찰떡류는 냉동고에 보관합니다. 냉동고. 오십오 번 무시루떡은 시월의 절식입니다. 시월. 오십육 번 팥은 샤포닌 성분이 있습니다. 오십칠 번 메밀가루로 만든 떡에는 빙떡, 겸절병, 도래떡 등이 있습니다. 오십팔 번 잠복기가 가장 짧은 식중독은 황색 포도상 구균 식중독입니다. 오십구 번 켜떡류에는 송피병, 녹두편, 팥, 시루떡 등이 있습니다. 육십 번 전분의 호화와 관련 있는 요인 어떤 것들이 있냐? 염도, 수분, 당도, 가열, 온도 등이 있습니다. 염도, 수분, 당도, 가열, 온도. 자, 여러분들 오늘 윤쌤과 함께 떡제조기능사 필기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기출 족보 엑기스 육십 문항을 공부하였습니다. 여러분들 하나하나 시험에 반드시 출제 가능한 내용들이므로 여러분들이 현재 공부하는 교재와 함께 윤쌤 강의 여러 번 반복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짧고 굵게 엑기스만 강의해드리고 있습니다.